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웨이스트 스커트 이제 완성이 드디어 다 됐습니다. 단추까지 두 버튼으로 달았고요. 단추 구멍은 핸드메이드로 이렇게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드메이드 단추 구멍은 스탠다드 재킷 제작 과정에 들어가면 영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요 핸드메이드 단추구멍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재킷 제작 방법에 들어가면은 이제 요 핸드메이드 방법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영상을 꼭 보시고 단추구멍을 핸드메이드로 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끈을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추가적으로 달아봤는데요. 그 남은 재단하고 남은 원단으로 그 한 폭 길이를 다 해서 끈을 두 개를 만들면 돼요. 두 개를 만들면 되는데 끈 길이는 한 폭을 다 사용하면 되고, 그럼 한 100cm 이상 나오겠죠, 길이가. 그럼 넓이는 한 5cm, 10cm 정도로 해서 반 요렇게 접어가지고 쭉 박아서 뒤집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끈을 두 개를 박아서 양 사이드에 요 끝에 가장자리 이렇게 박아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역선에 이렇게 허리 부분에 창구멍을 이렇게 내요. 이렇게 손가락 보이죠? 창구멍을 내서 이렇게 끈이 통과되도록 오른쪽으로 끈을 통과시켜서 밖으로 끈이 나옵니다. 이렇게 밖으로 끈이 나와서 뒤로 한 바퀴 돌아갑니다. 뒷면은 이제 이렇게 한 바퀴 허리를 감싸매서 돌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메어주는 방법이죠. 자, 이쪽에서 이제 왼쪽에서 이제 끈이 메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끈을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끈을 맬 때는 한번 이렇게 돌려서 꺼낸 다음에 윗부분에 내려오는 이 끈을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한번 돌린 다음에 그 고리 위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은 리본이 메어지죠. 자, 끈 매는 방법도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매면은 끈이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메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끈을 매봤고요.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이제 끈을 매면은 좋은 점이 뭔가 하면 허리 라인을 맞게, 내 바디에 맞게 딱 피팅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끈을 이렇게 해서 리본끈을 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쭉 길게 끈을 내려오게, 스커트 길이만큼 내려오면 예쁘죠. 끈도. 이렇게 해서 뒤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허리를 감싸면서 한 바퀴 돌아갑니다. 끈이 옆선에서 이렇게 통과된 다음에 옆선에서 이렇게 창구멍으로 끈이 통과됐죠. 이렇게 해서 끈을 매서, 자, 이렇게 해서 끈까지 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피팅을 해봤는데요. 끈을 이제 하지 않으면 이렇게 단추로 속단추도 하나 달아줘야 되고요. 양쪽에 단추 구멍이 들어가는데 오른쪽에는 단추 구멍을 하나를 뚫고 속단추를 여미고, 왼쪽 부분에는 단추를 투 버튼을 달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봤을 때 방향이 오른쪽 방향에 앞쪽에 단추 구멍이 두 개가 들어가죠. 두 개가 들어가고 왼쪽에 단추를 두 개 달고 해서 속단추는 이제 하나가 달리면서 단추 구멍은 왼쪽 부분.